진정서 작성 형식 및 유의사항 등. 진정서는 공무원의 직무에 관한 부당한 처분이나 공공의 이익을 침해하는 사항을 고발하거나 시정해 줄 것을 요구하는 문서입니다. 진정서는 일정한 양식이 정해져 있지 않으며 진정인과 피진정인의 인적사항, 진정사유, 진정인의 요구사항 등을 기재하면 됩니다. 진정서 작성 형식. 진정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작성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제목, 진정서의 종류와 내용을 간략히 기재합니다. 진정인, 진정서를 제출하는 사람의 성명, 주민등록번호, 주소, 연락처 등을 기재합니다. 피진정인, 진정서를 받는 공무원의 성명, 소속, 직위 등을 기재합니다. 진정사유, 진정서를 제출하는 이유를 구체적으로 기재합니다. 진정인의 요구사항, 진정서를 통해 해결하기 원하는 사항을 구체적으로 기재합니다. 서명 날인, 진정서를 작성한 사람의 서명과 날인을 합니다. 진정서 작성 시 유의사항. 진정서를 작성할 때는 다음과 같은 사항에 유의해야 합니다. 진실만을 기재해야 합니다. 진정서에 허위 사실을 기재할 경우 허위진정죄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진정사유를 구체적으로 기재해야 합니다. 진정사유를 구체적으로 기재하지 않으면 진정서를 처리하는 공무원이 진정사유를 파악하기 어렵고 진정서의 효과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증거자료를 첨부하면 좋습니다. 진정사유를 뒷받침할 증거자료를 첨부하면 진정서의 신뢰성이 높아지고 진정서를 처리하는 공무원이 진정사유를 보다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진정서 제출 방법. 진정서는 진정서를 받는 공무원에게 직접 제출하거나 우편으로 제출하거나 팩스로 제출할 수 있습니다. 진정서 처리 절차. 진정서를 받은 공무원은 진정사유를 조사하고 진정인의 요구사항에 대한 처리 방안을 마련합니다. 처리 방안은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결정될 수 있습니다. 진정사유가 타당하다고 판단되면 진정인의 요구사항을 수용합니다. 진정사유가 타당하지 않다고 판단되면 진정서를 각하합니다. 진정사유가 타당하지만 처리가 복잡하거나 시간이 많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면 진정서를 접수하고 처리 결과를 통보합니다. 진정서 작성의 요령. 진정서를 효과적으로 작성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요령을 참고하면 좋습니다. 진정사유를 육하 원칙에 따라 기재합니다. 육하 원칙이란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왜, 어떻게를 의미합니다. 진정사유를 육하 원칙에 따라 기재하면 진정사유를 보다 명확하고 간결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진정인의 요구사항을 구체적으로 기재합니다.
진정인의 요구사항을 구체적으로 기재하면 진정서를 처리하는 공무원이 진정인의 요구사항을 보다 쉽게 이해하고 적절한 처리 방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증거자료를 첨부합니다. 진정 사유를 뒷받침할 증거자료를 첨부하면 진정서의 신뢰성이 높아지고 진정서를 처리하는 공무원이 진정 사유를 보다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진정서는 공무원의 직무에 관한 부당한 처분이나 공공의 이익을 침해하는 사항을 해결하기 위한 중요한 수단입니다. 따라서 진정서를 작성할 때는 신중하게 작성하고 증거자료를 첨부하는 등 효과적인 작성법을 숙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정서 작성이 긴급히 필요하시다면 문의하세요. 민원행정 전문가인 김종국 행정사가 해결합니다. 무료 상담 십삼 이백삼십팔 천백사십칠. 네이버 검색창에 김종국 행정사 치시면 네이버 블로그의 관련 글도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